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본문에서 베스도와 아그립바는 바울이 미쳤다고 말하지만 바울은 죄인으로 결박된 것 외에는 모두 자신처럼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기쁨을 누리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죠. 바울이 말을 쭉 하는데 베스도는 그가 실성했다고 말을 중단시킵니다. 이방인으로서 이제 베스도는 로마 사람들은 그 당시에 영혼만 불멸한다고 믿습니다. 근데 베스도에게 몸의 부활도 전하니까 이 바울의 증언은 실성한 사람의 소리로 들렸습니다. 육체가 죽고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서 없어지는데 무슨 부활을 하느냐? 완전히 미친 사람 소리로 들리는 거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이 복음, 십자가의 도는 어리석어 보인다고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바로 베스도 같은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은 몸이 부활한다는 것은 정신 나간 실성한 사람의 소리로 이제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베스도는 바울을 미쳤다고 비난하지만 바울은 자신이 온전한 상태다. 원어로는 분별 있는 나는 상태입니다. 나 분별할 줄 안다는 거죠.
뭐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뭐 공부를 안 했습니까? 뭐 분별력이 없습니까? 그대로의 진실을 증거한다. 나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분별이 있는 상태다. 나는 진실을 증거한다. 부활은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수많은 증인들이 있고 쭉 자세히 말하자면 쭉 이제 이거는 지어낸 얘기도 아니고 신화도 아니고 미친 사람, 미친 소리가 아니다. 실제로 있는 그대로의 진실을 나는 얘기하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지금까지 복음을 전할 때 은밀하고 외진 곳에서 전한 게 아니고 공개적인 장소에서 이 일을 증거했기 때문에 나는 미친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아그립바에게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27절에 그렇게 물어봅니다. 이 일이 불가능하지 않다는 동의를 구하는 겁니다. 아그립바는 유대인들과 유대인의 종교를 상당히 깊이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럼 선지자들이 했던 일들, 그런 것들을 당신은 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몸의 부활이 불가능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유대 배경을 아는 사람이니까, 선지자를 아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충분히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분이시다는 것을 당신 알지 않습니까? 그렇게 말을 하니까 아그립바가 당황해서 너 지금 조금 나한테 이렇게 지식을 전해주고는 나에게 전도하는 거지 너. 그러면서 28절에서 싹 황급히 발을 빼려고 합니다. 야, 여기 말려들어서 나도 모르게 믿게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하면서 안 믿으려고 이제 막 발버둥을 치면서 얼른 뒤로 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아그립바로서는 바울의 말을 현재는 부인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인정할 수도 없는 참 난처한 상황에 빠져놓으니까 얼른 발을 빼는 겁니다. 그때 바울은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모든 사람이 자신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고 당당히 외칩니다. 이 바울의 당당함과 확신은 오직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음에 대한 이 소명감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당당하고 확신 있게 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나에게 주신 소명이다. 그것을 확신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 앞에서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미쳤다는 소리를 하든 무슨 소리를 하든 나는 하나님이 복음 전하라고 부른 사람이다. 그래서 그 복음을 어떤 사람 앞에서든지 눈치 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당당하게 지금 결박된 상태에서 죄수의 신분에서도 당당하게 그렇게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의 증인의 모습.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이 확신에서 이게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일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소명감이 우리 각자에게 있는지, 그 일을 내가 주저없이 눈치 보지 않고 정말 하나님은 나를 이런 일들을 위해서 부르셨다 하는 소명감이 우리에게 있을 때 당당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고 사람 앞에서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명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 바울을 보게 됩니다. 30절 32절에 30절로 32절에 바울의 변론과 증거를 다 들은 베스도와 아그립바와 버니게는 따로 모여서 야, 바울에게 죄가 없다. 이거 뭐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거거든요. 뭐 로마법에 어긋나는 것도 아니고 누구를 해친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죄가 없다고 이제 결의를 딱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고소와 청원처럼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아무런 이유가 없음을 세 사람은 재차 확인을 합니다. 만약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만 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뭐 이 자리에서 풀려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래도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더라면 너는 충분히 풀려날 수 있을 텐데, 그러면서 이해를 못한다는 식으로 이 세 사람은 안타까워하지요. 그래도 바울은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19장 21절에서 그가 비전을 따라서 가이사에게 상소를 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결박당하고 있지요. 감옥에 계속 감옥 생활을 해야 되지요. 그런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오직 로마 제국의 심장부인 그 당시에 그 로마죠. 로마라는 나라인데 그 또 도시가 또 그 수도가 로마인데 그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 자신의 또 다른 사명임을 확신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가장 그 당시에 핵심 심장부인 로마도 내가 보아야 하리라. 로마에 가서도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리라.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죄수로 결박되어 죄수로 호송되는 것, 그리고 가이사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 사명을, 그래서 며칠 동안 전에 생각해 본 대로 가이사 앞에서 까딱, 황제가 마음이 조금만 까딱하면 사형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않고 목숨을 걸고, 사명이 중요하니까요. 사명에 순종하기 위해서 어려움이 있더라도 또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는 이 바울의 모습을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사명에 순종하면서 어려움이 올 때에 우리는 포기하지 말고 그 사명이 하나님이 부르신 것이기 때문에 사명을 다하기까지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바울처럼 우리는 끝까지 그 어려움을 뚫고 순종하며 주님이 주신 비전을, 주님이 주신 말씀을 온전히 순종해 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